근데 제가 조금 너무 낯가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설마? 좀, 좀 그래요?
어. 어.
음.
그러면 이렇게 넷은 지금 친하고 나는 안 친한 거야?
어. <laughs> 너 빼고 채팅방 있어.
아, 그래요?
어.
우리가 재밌게 하려고 농담한 거지. 그 지선 씨만 이렇게 막 따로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또 괜히 맘 상할 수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어, 내가 그 기분 알거든요. 시즌 원 땐 제가 그래요.
가볍게
음.
음.
예, 짧게 치고 달달한 거 하나 <laughs> 가져왔습니다. 좀 지나긴 했지만
네.
어, 좋아요.
한지민 씨와 어, 잔나비의 최정훈
아.
음.
어.
씨가 연인 사이를 인정했습니다.
음.
아.
열 살 연상 연하 커플입니다.
음.
맞습니다.
네, 이게 이제 최정훈의 밤의 공원이라는 뮤직 토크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음.
거기서 이제 게스트로 한지민 씨를 초대하고 나서 어, 연락을 이어가다가
음.
음.
어, 연인으로 발전했다라고 하면서 한지민 씨는 팔십이 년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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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정훈 씨는 구십이 년생입니다.
아.
와.
잘 어울리더라고. 왜 한숨을 쉬어요?
음, <laughs> 왜 한숨 쉬어요?
저는 그러니까 연예인들 뭐 연애하는 거는 사실 늘 축하해 주는데 이
네.
어.
한지민 씨 열애설을 봤을 때는 조금 예전에 한번 미용실에서 우연히 본 건데
네.
어.
한지민 씨를 그렇게 제가 팬도 아니었어요.
어.
음.
근데 실물로 봤는데
어.
어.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쁜 거야.
어.
음.
어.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좀 흠모를 했나 봐.
어.
어.
이 기사를 보고 좀 화가 나더라고.
심지어 너는 유부남이잖아, 임마.
뭐야? <laughs> 아 근데 조금 뭔가 배신감이 느껴지더라고.
어, 어, 어.
그때 이렇게 눈인사를 해주셨었거든.
어.
어. 형도 머리 좀 그려 전나비로 어떻게 활동해봐라.
아. 전나비.
<laughs> 잔나비.
야, 전나비는 뭔가 욕 같잖아.
<laughs>
<laughs> 존나 이상해.
주저하는 부부들을 위하여 뭐 이런 노래 하나 만들고.
어.
어, 진짜 한지민 씨도 잔나비를 사랑하는 거겠죠?
음. 아니,
잔나비가 아니라 최정훈.
아니, 전체 그룹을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물이 바뀌어요.
단체물로 바뀌나요?
네, 단체물로 바뀌어요.
<laughs> 잔나비를 사랑한다 그러면 이제 오해 소지가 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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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아, 저도 제가 락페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
네.
그래서 예전에 잔나비 안 유명할 때
응.
음.
음.
락페를 갔다가 제가 되게 좋아하니까 같이 간 언니가 아 그러면은 디엠을 보내보자 이래서 인스타 디엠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어. 어. 어.
오.
밤에 놀자고.
어.
오.
씹혔어. <laughs>
아.
네가 놀자고 보냈어?
누구 계정으로?
같은 아나운서 언니가.
아.
팬이에요도 아니고 같이 놀아.
어.
<laughs>
<laughs> 여자 아나운서들의 현실입니다.
아니 처음 보내봤어요 그때. 그 언니도.
어, 아니 처음이라 그래도 이 아저씨.
음.
워딩이 그냥 같이 놀자였어요? 아니면은?
기억이 안 나. 왜냐면 제가 직접 보낸 게 아니었어가지고.
네.
음.
근데 제가 잔나비 그때 근데 안 유명했을 때요. 그때 잔나비 진짜
어.
지금처럼 인지도가 없을 때인데.
예, 전혀 없을 때, 전혀 없을 때.
예.
음.
아, 또 디엠도 내가
거의 예, 되게 옛날.
그러니까
대신 보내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의 목적은 같이 만나보고 싶어서 보냈던 거야.
어. 어.
예.
음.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까지 유명하지 않, 유명하진 않으니까 진입 장벽이 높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도 이제 단계라는 게 있지.
<laughs>
그럼.
어떻게
아, 너무
어.
보내야 돼요?
팬이고 락페에서 봤는데 너무
어. 예.
예.
멋있어서 보내 뭐 이런 게 있어야지.
같이 놉시다.
그래.
<laughs> 어이 잔나비 양반, 우리 한판 신나게 놀아봅시다.
<laughs> 이상하잖아.
<laughs> 다, 당연히 도라인 줄 알지.
남성 팬이 여성 아티스트한테 보내는 보내서 성사될 확률보다
어,
예.
여성 팬이 남성 아티스트한테 뭔가 연락을 해서 성사될 확률이 저는 훨씬 높다고 보거든요.
높지.
어,
아.
모든 관계에서. 그러면
응.
아.
예를 들어서 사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는 예전부터 잔나비 너무 팬이었고 아직 안 가셨으면 사진이라고 꼭 찍어주시면 안 되냐고, 저기 여기
예.
어,
부스 앞에 있는데
아.
어,
너무 팬이라서 그렇다.
<gasps> 그렇게 보냈어야 됐구나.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 마음이 아 사진 찍어줄 수 있지 않나? 라고
어,
예.
했을 때 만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 다 같이 놉시다.
어.
<laughs> 또라이지 뭐 이거는.
내 맘이 그 맘이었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언니가 분명히 투박하게 보냈을 것 같아.
나 요즘 남자들이 가장 경계하는 게 이유 없이 저 여자가 왜 저러는지 이유를 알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들이대는 여자
음. 어.
음.
무섭거든.
남자들은 보통 예쁜 여자가 자기한테 다가오잖아.
음.
응.
그러면은 저 그럴 리가 없어. <laughs> 나한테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어.
그 그게 정상적인 생각이지.
아, 요즘엔 더 그래.
음.
어.
아, 그래요?
예, 그럼.
워낙 그런 걸로 사기치는 놈들이 많으니까.
이쁜 여자가 먼저 막 같이 놀래요 이랬던 적이 솔직히 별로 없어,
예.
어.
태어나서.
네. <laughs>
씁쓸하네 갑자기.
왜 왜?
<laughs> 아.
아, 갑자기 씁쓸해지는. 네.
같이 놀래?
<laughs> 전나비 씨.
<laughs> 되게 싫어하네.
<laughs> 전나비 씨는 결혼을 하셨습니다.
<laughs> 전남이 씨.
<laughs>
우당퉁탕 수해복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셨죠?
요거는 좀 오래된 건데 어, 재밌어서 가져왔습니다.
응.
사회생활 하다 보면 알게 되는 것들 조금 공감이 돼서 가져왔습니다.
음.
한 스무 가지까지 있더라고요.
음.
일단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좀 빠르게 말씀드리면 직장인들이 좀 공감하는 일 번 대리는 생각보다 높음.
음. 대리가
대리는
네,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높다.
두 번째, 소나타 케이 파이브 굴리는 것도 힘들다.
어. 어.
대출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 실수령 월 삼백 벌려면 연봉 사천이 넘어가야 된다. 생각보다 건강은 빨리 나빠지고 있다. 아빠처럼 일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다.
음.
말은 적게 하는 게 좋다. 아직도 주 육 일 일하는 회사도 많다. 착하다는 소리는 회사에서 칭찬이 아니다.
음.
어.
음.
요 얘기가 이제 직장인 카페에서 예전에도 돌았습니다. 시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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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뭐 직장인들한테 한번 도는 시즌, 또 커뮤니티와 지난주에 또 블라인드에 한번 세게 돌아가지고
음.
음.
어, 가져와봤고, 이게 버전이 스물 몇 개 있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공감되는 다른 게 또 몇 개 있습니다.
네.
출근 시간을 어기면 욕먹는다.
음.
음.
하지만 퇴근 시간을 지키면 욕먹는다.
음.
아, 그치, 그치.
<laughs> 자, 있다고 다 보여주지 않는다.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음.
딴 놈이 잡는다 어차피.
어, 맞아, 맞아.
아.
예, 완벽하려고 하면 나만 고생이다.
어.
원수는 회사에서 만난다. 이건 많이 들어봤었죠.
음.
그리고 나의 문제를 공유하지 마라. 대부분의 사람은 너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좋아하게 될 것이다.
음.
음.
행복은 회사 밖에 있다. 요
아.
아.
정도까지가 이제 직장인들한테
네.
예.
시즌이 돌고 돌면서 계속 공감을 얻더라고요.
아. 행복은 회사 밖에 있다는 얘기는 뭐야? 회사 안에서 행복을 찾지 말라는 얘기야?
네, 그런 느낌인 거죠.
그쵸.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회사에서 자아실현이나 행복을 찾는 건 쉽지 않다.
아. 뭐. 음.
음.
이건 아마 큰 회사이면 큰 회사일수록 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댓글이 달리는데 그 이유는 회사는 시스템으로 큰 회사면 큰 회사일수록 시스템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뭘 해서 크게 바뀐다거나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럴 경우는 극히 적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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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회사 생활을 해보니까 선배들이 나한테 하는 말로써 저 사람이 나를 뭐 믿고 안 믿는다가 아니라
음.
음.
아.
그 뭐 어떤 이제 프로젝트나 일을 해야 될 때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역할을 맡기는가가
네. 어.
음.
그 사람이 나를 어느 정도 신뢰하는지에 저는 척도라고 봐요.
아.
그러니까 사실 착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제가 선배가 돼봐도 그냥 일 잘하는 후배가 제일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냥 회사에서 그래서 저는 아까 착할 필요 없다가
음.
음.
제일 좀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
음.
어.
어, 형님 어떤 회사원이었나요?
저는 음, 부장님이 굉장히 싫어했던. <laughs>
민기가 누가 윗사람이 자기를 싫어하게끔 놔둔 스타일이 아닌데?
아니 저는 이건 좀 요즘 모습은 좀 사회화가 많이 된 모습이고
그러게.
어.
예전에는 좀 사회 초년생 때는 그렇게 어떤 눈치가 많지는 않았어요.
네.
아, 민기 형 상상이 안 되는데 다 잘 맞춰주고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음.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어릴 때 모습은 또 달랐나
에.
좀
보네.
그러게.
달랐어요.
줄
예, 저,
에.
되게 잘 서고 이러셨을 것 같아.
네. 저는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잖아요. 뭐 방송국에 이제 공채로 들어가긴 했지만 회사 시스템이랑은 또 다르니까 생각해보면 난 회사 생활 잘 못했을 것 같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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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든 뭐 이렇게 왜 아니 왜 무슨 잠깐만 내가 얘기하는 거랑 니들이 얘기하는 건 또 다르잖아.
너무 곧바로.
왜 그렇게
아니,
우리 너무 동시에 음.
어, 음.
아니 그럴 것 같아서 응이라고 해준 거예요.
왜 왜 아니 왜 왜 이유나 들어봅시다.
아, 이유 이제 들어보려고.
이거는 뭔가 굉장한 공감의 표시였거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박가영 생각 왜 내가 왜 회사 생활
약간 좀 쓸데없이 착한 척하느라, 그러니까 윗사람들한테만 잘해야 되는데
어.
음.
밑에 애들까지 쓸데없이 착한 척하면서 챙기고 동기 챙긴다고 오지랖 부리다.
어.
착한 거 아닐까 그 정도면? 착한 척이라고 표현해야 돼요.
<laughs> 이거 뭔데 오가 공감되죠?
꼭 그렇게 기분 나쁘게?
아, 뭐, 뭐야.
야 괜히 야 창석이 끌어들이지 말고 네가
<laughs>
<laughs> 아니, 아래 위로 잘해주실 것 같아요.
다 말드립을 쳐. 네가 시작했으니까
그쵸?
예, 예.
그래가지고 예쁨을 못 받을 것 같아요.
어, 왜? 이거를 잘해주면 예쁨 받지 않나?
착한 척해서
예. 그 동기들 의견 수렴하고 막 이래서 위에 목소리 내고 이러다가 돌 맞고.
어. 음. 음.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내가 그 의외로 조직의 일원으로는 잘 적응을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개그맨 생활하면서도 잘 적응 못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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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걸 늘 사업을 했던 이유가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누구의 지시를 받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아, 그런 것 같아. 약간 은근히
음.
음.
저도 고집 있는 타입이어가지고 남의 얘기 잘 못 듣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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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그럼 성격도 안 좋네.
그런 걸 수 있지. 어.
아.
그래서 그냥 작은 거라도 그냥 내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어.
음.
아니면 그런 걸 안 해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음.
어.
여기 앉아 있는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 아니야?
음.
그, 어.
다 회사 못 버텨가지고 나온
아, 맞아, 맞아.
그럼.
아니 그 성우 생활할 때 잘했어요 선후배들이랑?
사람들 아니에요? 잘했죠, 저.
그거 아닐 것
잘
그래?
같은데.
못했을 것 같아, 언니도.
어.
그냥 혼자 계속 여기처럼 혼자 와, 다녔을 것 같은데?
어.
네가 우리한테 하는 거 보면 알지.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그랬으면 좀 더 성공했을 거 아니야.
아니 어.
선배들이 끌어주고 했을 텐데.
아니, 제가 직장 생활 하잖아요. 그러면 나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응?
매일매일 만나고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있으면 되게 친밀해요, 뭔가.
어.
아, 우리한테 그럴 필요 없어서.
아.
어, 어. <laughs> 근데 근데 저희는 저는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고 그냥 이 정도로 하면 되는 걸까?
어. 음.
근데 제가 저건 너무 낯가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설마? 좀, 좀 그래요?
어. 어.
음.
그러면 이렇게 넷은 지금 친하고 나는 안 친한 거야?
어.
<laughs> 아, 그래요?
너 빼고 채팅방 있어. 어. 진짜야. 어,
어.
진짜요?
뻥 같지?
<laughs> 진짜인 줄 안다, 언니.
<laughs> 그건
어.
예.
아니겠지. 어,
에, 그렇게까지는 하진
어.
나는, 나는 되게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않죠. 아, 그래요?
어.
<laughs>
아니, 나는 친근감이 있어요. 나는 지선 씨한테 친근감인데 솔직히 친한 건 이래 친하지.
아, 그쵸?
아, 누나, 누나의 바운더리가 명확하게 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응.
예, 예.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끝나고 나면 가영 씨랑 창석 씨는 뒤에 또 엠장기획 방송이
어.
음, 음.
있고 민기 씨도 앉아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갈 때가 있어.
응, 응.
네.
근데 끝나자마자 제일 먼저 가잖아.
응, 응.
뒤에 매불쇼가 있어가지고
음, 음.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
낯을 좀 많이 가리고 친해지는데 오래 걸리고. 근데 직장에서는 맨날 봐야 되니까 앞으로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계속 좀 노력하는 편이고
음.
음.
지금은 딱히 노력 안 해도 <laughs> 잘 굴러가니까.
아. 근데 우리가 재밌게 하려고 농담한 거지 그 지선 씨만 이렇게 막 따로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네.
포장하지 마. <laughs> 나 무서워.
비슷해요. 아니 그렇게 생각 그렇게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 오해하면
응.
아.
어 또 괜히 마음 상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음.
제가 그 기분 알거든요. 시즌 원 땐 제가 그래요. <laughs> 저도 그 고민 많이 했거든요.
아, 따로.
<laughs> 공감이 가서 위로해주고 싶은 거니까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그래. 아, 사회생활 잘하네. <laughs>
아니야, 진담이에요, 진담.
아, 형 많이 힘들었어?
많이 힘들었네.
<laughs> 많이 힘들었거든.
어.
그런 생각이 들면 혼자 힘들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요.
<laughs> 울지 마.
그래요.
눈물
어,
네.
닦아요.
남편 같아요.
어, 눈물.
<laughs>
자기 돈 내고 지출하면서 <laughs> 그런 소외감 가지는 건 쉽지 않거든요.
아, 그게 너무 그건 더
네.
예.
네.
슬프네.
직장인 얘기를 원래 가져온 이유가 저희가 한 이 주 동안 다 직장인 휴가철이었습니다.
음. 음.
이제 이 방송이 업로드되는 시기는 이제 직장인 휴가 거의 끝나갈
음. 음.
음.
음.
무렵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추석 연휴 티켓팅이 이미 끝났습니다.
음.
네.
그 근처에 있는 국가를 따져보더라도 이제 비행기표는 다 매진이 끝났는데 직장인들의 사실은 실수령액
음.
네.
또는 뭐 이삼백만 원 받는 거 쉽지 않다. 제가 이 얘기를 서두에 깐 이유가 인스타에만 들어가면 오마카세 다 놀러 가고 다 해외여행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다.
네.
음.
그래서 올해 휴가 어디 갔냐, 국내 여행이냐 해외 여행이냐 따졌는데 압도적인 비율로 국내 여행이 많았습니다.
아. 음.
음.
국내가 칠십 점 팔,
음.
음.
해외가 십팔 점 육, 안 간다가 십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이렇게 나만 빼고 다 잘 산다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여름 휴가 예상 비용 요거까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찐 현실이니까
네. 네. 음.
네.
몇백만 원씩 쓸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
어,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쓴다가 이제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일 인당이겠지?
어.
예, 일 인당. 사십에서 육십이, 이십이. 요 정도 선이 가장 많은 비율이다라고 보고, 백만 원 이상은 이십 점 삼 퍼센트로 삼 위이긴 한데 요게 이제 절대적 숫자는 아닙니다.
음. 네.
백만 원 이하가 팔십 퍼센트라는 거죠.
어. 네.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에스엔에스에서 크게 화려함을 즐기고 있진 않다.
음. 네. 민기 씨도 이번에 국내 여행 제주도로 다녀오셨고,
음.
제주도로 갔어요.
예.
예.
요즘 이 주변에 보면 해외여행보다 국내 여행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진 것 같긴 해.
네.
음.
근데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보면 해외여행 가, 올라온 갔다 온 사진 심지어 자세히 보면 작년에 갔다 온 사진이야.
아.
어.
<laughs> 근데 아직까지 올리는 애들도 있거든.
제역, 제역. 네. 근데 홍콩 갔다 왔을 때
<laughs> 음.
맞아.
이제 갔다 오.
아 맞다, 나 얘 거 보고 얘기한 거다. <laughs> 홍콩 갔다 온 지가 언젠데 어저께 또 올렸더라고.
<laughs> 어.
어제 왜 올렸어요?
왜냐면 그 본을 원본을 그때 받았어요.
아.
아, 아 작가님이
아하.
아, 작가님이 찍어준 거를 그때 받아가지고 그때 업로드했는데 또 가셨냐고 댓글을 달더라고.
찍어주셨지?
그래서
예.
어.
아, 또 간 게 아니고 예전에 했던 그 스냅샷을 최근에 받은 겁니다.
그 형 잘
아.
음.
있어? 그 형 잘 있대?
<laughs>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이 혹시 방송 보셨을 때?
네, 너무 즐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아, 그래?
아.
아, 자기 마음을 이제 방송을 통해서.
방송에 소재로 <laughs> 방송에 소재로 이제 나와서 너무 행복했다. 그래서
아.
아.
그 형이 계속 그 소개팅 해주려고
오.
아니 홍콩에 있는 사람이 한국 남자를 어떻게 소개팅해줘?
자,
홍콩 여자?
이제 이제
스냅샷을 찍을 때 한국 여성분들이
<gasps> 좋네.
어.
그
아.
어.
혼자 오신 여성분들은 또 스냅샷 많이 신청을 하니까
어.
어.
오.
그 형이 사진 찍고 찍다가
야, 스냅샷 찍어주고 마지막 샷까지 챙겨주는 거야?
아 마무리샷
그러면
<laughs> 마지막 샷까지, 아나스타샷까지 챙겨, 챙겨주는 거야?
영고백 일 차임 된 거 있습니다. <laughs> 그 형이 나한테 카톡으로 했어요. 이 여성분 사진 찍어드리고 있는데 너무 매력적인 분이다.
어. 어. 어.
혹시 소개팅 하실래요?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사진 보내드리고?
어.
어, 그 여성분을 지금 스냅샷 찍어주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사진을 보니까
어.
어.
매력적이신 거예요. 딱 물어봤는데 아 저기 저 유명한 사람 싫대요라고 그냥 바로 답글을 영고백 일 차임 돼가지고 앞으로는
아.
아.
그냥 안 물어봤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아, 너를
아.
네.
너를 미끼 삼아서 자기가 고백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걸로 보니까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그니까.
그걸로
되니까
맞아 맞아.
어
예.
자기가 직접 들어가긴 좀 그러니까 슥 창석이 미끼를 던져서
이 형이 개인 영역 보고 있는 건가?
우리 같은 사람을 우리를 아냐 모르냐의 갭이 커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모르는 경우는 누군데 이럴 수
어.
<laughs>
있지.
어.
대부분 모르는 대로 네, 누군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음.
네.
어쨌든 휴가 잘 다녀오시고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